안녕하세요. 광교곰입니다. 어, 오랜만에 좋은 분양이 나왔습니다. 아, 과천 지식정보타운입니다. 어, 과천 지식정보타운은 이, 삼 년 전에 다 분양해가지고 지금 거의 다 입주가 됐습니다. 근데 이제 에스 투가 남아 있었는데 원래는 임대주택으로 공급을 하려고 했었는데 뭐 사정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일반 분양으로 전환이 됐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과천 디에트르 퍼스티지로 분양을 합니다. 디에트르라는 건 이제 대방건설의 브랜드죠. 퍼스티지라는 건 뭐 퍼스트 클래스, 뭐 프레스티지 이런 뜻이죠. 그래서 이제 약간 고급으로 짓는다는 뜻이겠죠. 과천 디에트르 퍼스티지 에스 투 어, 블럭이고요. 어, 여기가 어디냐 하면 과천 지식정보타운역과 정부종합청사역 사이입니다. 서울 지하철 사 호선 타면은, 어, 과천에 오면 이제 과천 정부종합청사역이 있죠. 그리고 이제 과천 지식정보타운역은 아직 없습니다. 지금 이제 공사 중인데 이십칠 년에 완공이 됩니다. 이 아파트 완공될 때쯤 이제 여기 완공되니까 뭐 이 아파트로서는 굉장히 좋은 거죠. 그래서 과천 정-, 지식정보타운역은 이제 신설되고 정부 종합청사역이 있는데 그 사이에 있습니다. 그리고 행정구역상으로는, 어, 과천 지식정보타운은 대개 이제 과천시 갈현동인데 여기는 바로 옆이지만 문원동입니다. 그래서 문원동은 사실은 이제 단독주택들이 많은 동네인데 뭐 행정구역이 그렇다는 겁니다. 실제로는 이제 과천 지식정보타운에 속해 있고요. 더블 역세권인데 더블 역세권이라는 말은 둘 다 이용, 역을 둘 다 이용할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둘 다 멀다는 뜻이죠. 뭐 여기도 뭐 예외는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 두 개가 있는데 둘 다 멉니다. 둘 다 뭐 한 걸어서 한 십오 분 정도 걸립니다. 그래서 좀 역세권이라고 하기는 조금 어렵고요. 보통 이제 분양하고 홍보하는 쪽에서는 역세권이라 그러는데 실제로는 뭐 역세권은 아닙니다. 근데 이제 과천 자체가 워낙 교통이 좋은 편이고 거기에 뭐 이제 지티엑스도 들어오고 또 뭐 과천 위례선도 예정돼 있기 때문에 뭐 그리고 서울에 워낙 가깝기 때문에 교통 자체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그 도로교통도 과천대로랑 과천봉담 고속화도로 이제 그 사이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둘 다 굉장히 넓은 길이죠. 과천대로도 이용할 수 있고 과천봉담 고속화도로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서울 접근성은 굉장히 좋죠. 그러니까 저도 그러니까 길 건너면 사실 래미안 슈르고요. 저도 사실은 원래 이제 과천을 가려고 고민을 하다가 이제 광교가 당첨이 돼서 이제 광교로 왔죠. 그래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도시가 수도권에서 과천과 광교입니다. 그래서 과천도 좋고 이제 광교도 좋은데, 광교는 좋은데 이제 서울까지 거리가 꽤 되고요. 뭐 이제 경기 남부 이쪽으로 이동하기는 더 편한 면도 있지만 하여튼 서울에서는 상당히 거리가 멀고요. 교통은 좋지만 거리가 멀고, 과천은 뭐 거의 서울이라고 봐야죠. 그래서 뭐 고개 남태령만 넘으면 서울이기 때문에 과천이야 뭐 전화번호도 서울 전화번호 쓰고 거의 서울이라고 봐야죠. 그래서 또 이제 과천은 관악산과 청계산 사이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뭐 주변 환경도 좋습니다. 뭐 더 이상 설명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총 칠백사십 세대고요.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 단일 평형입니다. 근데 구조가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사 베이에 쓰리 룸, 방 세 개고요. 투티, 화장실 두 개 구조입니다. 판상형이고요. 방 두 개는 이제 합쳐서 방이 뭐 크진 않으니까요. 그러니까 뭐 오십구 제곱미터에 방 세 개면 방이 클 수가 없죠. 그래서 방 세 개를 방 두 개로 이제 합칠 수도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팬트리에 드레스룸까지 있습니다. 안방에는 드레스룸까지 있어서 구조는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뭐 오십구 제곱미터를 발코니 확장을 해서 이제 이렇게 만들었는데, 사실은 그래도 뭐 오십구 제곱미터가 이렇게 클 수는 없겠죠. 그래서 하여튼, 하여튼 뭐 방은 그렇게 크진 않은데 구조는 굉장히 좋습니다. 분양가는 팔 점 칠억이고요. 어, 옵션은 뭐 굉장히 다양합니다. 발코니 확장, 뭐 시스템 에어컨, 그 외에 뭐 여러 가지 옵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옵션도 뭐 한 사, 오천만 원 정도, 어, 투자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 이 아파트가 좋은 점은 주차 대수가 천육백일 대, 칠백사십 세대인데 천육백일 대, 두 대가 넘는다는 거죠. 우리나라의 주차 대수가 세대당 두 대가 넘는 아파트가 거의 없습니다. 근데 앞으로는 특히 이제 경기도 지역은 그 자가용을 많이 이용하기 때문에 사실은 요즘 신축 아파트들도 대개 뭐 일 점 삼 대, 많아야 일 점 오 대거든요. 근데 주차 대수가 상당히 부족합니다. 근데 여기는 이제 소형 평형인데도 불구하고 두 대가 넘으니까 주차는 뭐 아주 넉넉하다고 봐야겠죠. 그 다음에 이제 전기차 충전기도 팔십이 대, 그러면 열세 대에 하나씩 있으니까 뭐 전기차 충전도 이제 문제가 없다고 봅니다. 어, 계약금은 이십 퍼센트고요. 뭐 두 번 나눠서 내지만 하여튼 어쨌든 이십 퍼센트고, 중도금은 육십 퍼센트인데 이제 대출 가능합니다. 칠월 일일 날 특공이 있고요. 특공은 뭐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이제 해당되시는 분들은, 어, 모집 공고문 잘 살펴보시고, 여기 뭐 여러 가지 제한이 많죠. 특공은 소득 제한, 뭐 자-, 재산 제한, 뭐 하여튼 여러 가지 제한이 많습니다. 그래서 잘 확인해 보시고요. 일단 일반 분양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칠월 이일 날 일 순위 청약이 있습니다. 수도권 거주자 다 가능한데 과천시 일 년 이상이 일단 삼십 퍼센트를 우선 배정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떨어진 분들하고 경기도 육 개월 이상 거주하신 분들하고 이제 이십 퍼센트를 다시 배정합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 떨어진 분들하고 이제 기타 수도권 거주자하고 예, 오십 퍼센트를 배정합니다. 같은 날 청약하는데 이제 배정 방식이 이렇다는 거고요. 여기가 이제 과거에 지식정보타운 분양할 때는 규제지역, 투기과열지구였는데 지금은 다 풀렸습니다. 비규제 지역입니다. 그래서 세대원도 청약은 가능하고요. 유주택자도 이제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어, 가점제가 사십 퍼센트, 추첨제가 육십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예, 빠졌는데 가점제 사십 퍼센트, 추첨제 육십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이제 유주, 유주, 유주택자도 추첨제는 가능한데 실제로는 그 무주택자에게 추첨제도 칠십오 퍼센트를 우선 배정하기 때문에 유주택자가 당첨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도 뭐 이제 가능하고 몇 세대는 되겠죠. 그래서 뭐 하여튼 쉽진 않습니다. 그 다음에 전매 규-, 규제가 거의 다 풀렸는데 여기가 이제 분양가 상한제의 공공택지래 가지고 전매 제한은 삼 년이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이십칠 년 오월 입주인데 뭐 입주할 때쯤 되면 지금 유월에 분양하고 이십칠 년 오월에 입주하니까요. 입주할 때쯤 되면 이제 등기 후에는 전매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전, 그 등기 전에는 전매 안 되는 거고요. 이제 삼 년이 지나거나 등기 후 전매가 이제 가능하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분양가 상한제 공공택지이기 때문에 실거주 의무가 이제 오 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십칠 년에 입주하면은 이제 오 년간 실거주 의무가 있는데 바로 입주하지 않아도 됩니다. 뭐 전세 뭐 한 몇 년 굴리, 한 이, 삼 년 굴리고, 아, 돌리고 그 다음에 입주해도 됩니다. 요번에 이제 주택법이 개정돼 가지고 실거주 의무가 오 년이 있더라도 바로 입주해야 되는 건 아니고 삼 년 내에서 이제 유예가 가능한 거죠. 그래서 어쨌든 그 팔기 전에 실거주 의무 오 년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뭐 굉장히 입지 좋고 가격도 뭐 굉장히 싼 편입니다. 실제로 이제 그 과천시의 이제 오구 제곱 아파트가 뭐 십오억 이상 간다고 보기 때문에 뭐 하여튼 분양가도 싸고 입지도 뭐 괜찮고 뭐 다 좋습니다. 근데 하여튼 그 전매 제한 있고요. 실거주 의무 오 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투기적으로 하시면 안 되고 실거주 의사가 있는 분들만 청약하면 청약해야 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